제목을 입력하실 때는 일 자료에 있는 제목을 입력하시면 안됩니다. 이 작업표 형식에 있는 제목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제목을 블럭 씌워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글자 크기는 이십으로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밑줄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표 전체를 블럭 씌우시고 모든 테두리를 해주겠습니다. 에이 이십사부터 디 이십사까지 블럭 씌워주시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신 다음에 하나씩 계속 블럭 씌워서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하셔도 되는데, 그냥 똑같은 크기면 상단에 서식 복사를 누르시고 범위만 씌워주시면 똑같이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됩니다. 글자가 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A부터 D까지 범위를 씌우시고 경계선을 조금 벌려서 글자가 모두 보이도록 크기를 조절해 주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나중에 옆으로 가는 선을 보이지 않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작업하지 않는 게 더 편합니다. 저희들이 만약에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테두리에서 옆으로 가는 선을 안 보이게 해주고 확인을 누르면 문제를 풀 때마다 자동 채우기를 할 건데 자동 채우기 하고 나면 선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그럼 다시 서식 없이 채우기를 일일이 선택해 줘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선을 그대로 두고 작업한 다음에 순위까지 다 구하고 나서 범위 씌운 다음에 옆으로 가는 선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쪽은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해주시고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에서 테두리에 대각선 두 개를 선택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표 전체를 블럭 씌우시고 가운데 정렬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 숫자 중에서 금액은 표시 형식에서 회계로 해주시면 되고, 금액이 아닌 경우에는 범위를 씌우신 다음에 오른쪽 정렬만 해주셔도 됩니다. 떨어진 범위를 범위 씌울 때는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범위를 씌우시면 떨어진 범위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총 판매량을 구해보겠습니다. 는 가로 열어주시고 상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곱하기 영 점 일을 해주시고 더하기 하반기를 선택하겠습니다. 그 다음 곱하기 영 점 구를 하겠습니다. 가로 닫아주시고 곱하기 십을 하겠습니다. 근데 문제에서 계산된 총 판매량이 천오백 이상일 때는 상반기에 영 점 구를 곱하라고 했죠. 그러면 이 값을 먼저 구했죠. 엔터 치면 값이 구해졌습니다. 이 구해진 값이 천오백 이상이냐를 물어봐야 됩니다. 크거나 같다 천오백 적어주면 true하고 false가 구해지겠죠. true, false가 구해지면 이제 if문을 쓸 수 있습니다. if 가로 열어주시고 logical test가 true, false를 구하는 거죠. 콤마 true가 나왔으면 수식에서 숫자값만 바꾸면 되기 때문에 수식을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블럭 씌우시고 컨트롤 C 뒤쪽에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V 붙여넣기 해주신 다음에 영 점 일을 영 점 구로 영 점 구를 영 점 일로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 콤마 천오백 이상이 아닐 때는 원래 수식을 그대로 쓰시면 되죠. 컨트롤 V 그리고 가로를 닫겠습니다. 항상 가로는 끝날 때 검정색 가로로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if의 가로가 검정으로 시작했기 때문에 검정으로 끝나는 겁니다. 엔터. 자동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 끌어주시면 됩니다. 평균 판매량을 구해보겠습니다. 문제에 수식이 없이 판매량의 평균만 구하라고 했다면 는 에이브이 average를 선택해서 상반기와 하반기만 범위 씌워서 가로 닫으면 평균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에서 수식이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수식대로 푸셔야 됩니다.
가로 열어주시고 상반기 클릭하시고 더하기 하반기 선택하시고 가로를 닫겠습니다. 나누기 이 엔터 치신 다음에 자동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 끌어주겠습니다. 숫자는 특별한 지시사항이 없으면 소수점 이하 자리는 표현하지 않습니다. 자릿수 줄임을 누르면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소수 자릿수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통일이 되지 않아서 줄이지를 못합니다. 이때는 자릿수 늘림을 눌러주시면 모든 자리가 소수점 이하 한 자리가 표시됩니다. 이 상태에서 자릿수 줄임을 누르면 소수점 이하 자리를 모두 안 보이게 할 수 있습니다. 증가율을 구해 보겠습니다. 는 하반기 나누기 상반기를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퍼센트를 표시하라고 했기 때문에 표시 형식에서 백분율을 선택해 줍니다. 근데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 하라고 했기 때문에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하면 소수자리 수가 하나가 표시됩니다. 그래서 알오 라운드를 선택해 주시고 맨 뒤에 콤마를 찍어 주신 다음에 numDigits는 일을 적어 주시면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이 됩니다. 가로 닫아주시고 엔터를 치겠습니다. 자동 채우기 핸들을 아래로 끌어주겠습니다. 문제에서 소수점 한 자리를 표시하라는 지시사항이 없기 때문에 소수점 이하 자리는 표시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총 판매량이 가장 높은 게 일이기 때문에 내림차순으로 구하시면 되죠. 는 랭크 총 판매량을 선택해 주시고 콤마 알이에프는 총 판매량의 범위를 씌우시면 됩니다. 에프 사를 눌러서 고정해 주시고 콤마 내림차순을 해주겠습니다. 가로 닫으시고 엔터 치시면 순위가 구해지는데 일 등이 가장 큰 값이 나오면 정답입니다. 증가율 계산 시 사용한 함수식을 기재하라고 했는데 함수식은 정렬 순서에 따라 조건에 맞게 정렬 후 도출된 결과에 의한 함수식을 기재하기 때문에 함수식 기재는 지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는 sum if range는 조건이 맞는지 틀린지 검사할 범위를 레인지라고 합니다. 대리점명의 범위를 씌워주시면 종로인지 아닌지 검사할 수 있죠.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안되니까 에프 사를 눌러서 고정을 해주겠습니다. 콤마 조건은 쌍따옴표 별 종로 별을 찍어주시면 종로를 포함하는이 됩니다. 콤마 sum range는 합계의 범위이기 때문에 총 판매량의 범위를 씌우겠습니다. 총 판매량은 오른쪽으로 이동해야 평균 판매량의 합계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에프 사를 누르지 않겠습니다. 가로 닫으시고 엔터. 자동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끌어주겠습니다. 대리점명에 이를 포함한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는 sum if를 선택해 주시고 레인지는 이를 포함했는지 안 했는지 검사할 범위입니다. 대리점명을 선택해 주시면 이를 포함하는지 안 하는지 검색할 수 있죠. 에프 사를 눌러서 고정해 주겠습니다. 저희들이 오른쪽 칸이 비어 있기 때문에 자동 채우기 핸들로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줘야 됩니다. 그때 파란색 범위가 오른쪽으로 이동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에프 사를 누릅니다. 콤마 조건은 이를 포함한다고 했기 때문에 별, 이, 별을 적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문제를 푸실 때 어, 이는 마지막에 있으니까 뒤에 별은 적을 필요가 없다고 해서 안 적는 분들이 있는데 이러면 문제의 조건이 바뀝니다. 문제에서는 이를 포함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적으시면 이로 끝나는이 됩니다. 저희들은 이로 끝나는이 아니라 이를 포함한이라고 했기 때문에 별을 뒤에 꼭 찍어줘야 이를 포함한이 됩니다. 콤마 sum range는 합계의 범위죠. 각 해당 항목의 합이기 때문에 총 판매량을 씌워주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드래그 했을 때 초록색이 평균 판매량으로 변해야 되기 때문에 그대로 가로를 닫겠습니다.
자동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끌어서 값을 구해주시는데 소수 이하짜리는 표현하지 않기 때문에 자릿수 줄임을 눌러서 소수점 이하 자리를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는 sum ifs, sum range는 합계의 범위니까 총 판매량의 범위를 씌워줍니다. 오른쪽으로 드래그 했을 때 옆으로 이동해야 되니까 에프사로 고정하지 않겠습니다. 콤마 찍으시고 조건의 범위 일은 종로를 포함하는지 안 하는지 검사해야 되기 때문에 대리점명을 범위를 씌우겠습니다. 대리점명의 범위는 자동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끌었을 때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안 되니까 에프사로 고정하겠습니다. 콤마 조건은 쌍따옴표 별 종로 별 쌍따옴표 하시면 종로를 포함하는이 되죠. 그 다음 콤마 두 번째 조건의 범위는 델인지 아닌지 검사할 범위를 씌우시면 됩니다. 취급 기종의 범위를 씌우시고 자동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끌 때 이동하면 안 되니까 에프사를 씌우겠습니다. 콤마 조건은 쌍따옴표 델을 적어주겠습니다. 쌍따옴표 가로를 닫으면 함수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엔터 치시면 끝났습니다. 상반기 판매 대수가 백삼십 이상 백팔십 미만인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이런 문제에서는 백삼십 이상 백팔십 미만이면 백삼십 이상이면서 백팔십 미만인 겁니다. AND 조건이면 sum ifs 가지고 간단히 풀 수 있죠. 는 sum ifs 가로 열어주시고 sum range는 합계의 범위입니다. 총 판매량의 범위를 씌워주시고 콤마 첫 번째 조건의 범위는 상반기의 판매 대수가 백삼십 이상인 거죠. 그래서 상반기를 씌워주겠습니다. 상반기가 하반기로 바뀌면 안 되니까 에프사로 고정하겠습니다. 콤마 조건은 쌍따옴표 크거나 같다 백삼십 쌍따옴표를 해주겠습니다. 콤마 조건의 범위와 조건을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브이 상반기 판매 대수의 범위에서 백팔십 미만이니까 작다 백팔십을 적어주시면 백팔십 미만이 되죠. 마지막에 가로 닫아주시고 엔터 치신 다음에 자동 채우기 핸들을 오른쪽으로 끌어주시고 소수점 이하 자리는 표시하지 않기 때문에 자릿수 줄임을 눌러서 소수점 이하 자리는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식을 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함수식을 기재하기 전에 먼저 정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범위를 씌워주시고 데이터 탭에 정렬을 누르시고 순위의 오름차순을 해주겠습니다. 기준 추가를 누르시고 증가율의 오름차순을 해주겠습니다. 확인. 정렬이 끝났기 때문에 이제 함수식을 기재할 수 있죠. 대리점명이 강서 삼인 증가율의 함수식을 기재하라고 했습니다. 지 사 셀을 클릭해 주시고 상단의 수식 입력줄을 전체 블럭 씌워서 컨트롤 C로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블럭 설정을 해제하기 위해서 키보드의 이에스씨 키를 누르겠습니다. 함수식 기재하는 셀을 클릭해 주시고 따옴표를 입력하신 다음에 컨트롤 V를 하겠습니다. 엔터를 쳐주시면 입력이 끝이 났습니다. 대리점명의 종로를 포함한 합에서 총 판매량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이 이십오 셀을 클릭해 주시고 상단의 수식 입력줄을 전체를 블럭을 씌우겠습니다. 컨트롤 C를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키보드의 이에스씨 키를 눌러서 블럭 설정을 해제하겠습니다. 수식을 입력할 셀을 클릭해 주시고 따옴표를 입력하신 다음에 컨트롤 V를 눌러서 붙여넣기를 하시고 엔터키를 쳐서 입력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제 마지막까지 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표에 범위를 씌워주시고 옆으로 가는 선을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셀 서식 테두리에서 중간에 옆으로 가는 선을 클릭해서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위부터 오 위까지의 대리점명, 상반기와 하반기를 범위 씌우겠습니다. 대리점명을 범위 씌워주시고 컨트롤 키를 누르신 다음에 상반기, 하반기를 드래그해서 범위에 포함시키겠습니다. 삽입을 누르시고 세로 막대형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묶은 세로 막대형을 클릭해 주시고 상반기가 파란색이기 때문에 묶은 세로 막대형 그대로 두시고 하반기를 클릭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계열 차트 종류 변경, 표식이 있는 꺾은 선형을 선택하겠습니다. 확인. 파란색 막대를 클릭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클릭하겠습니다. 빨간색 꺾은 선도 클릭해 주시고 마우스 오른쪽 데이터 레이블 추가를 하겠습니다. 데이터 레이블만 표시되면 점수를 받습니다. 근데 너무 숫자들이 가까이 있으니까 보기 불편해서 저는 위치를 조금 바꾸겠습니다. 파란색 막대를 클릭하시고 레이아웃의 데이터 레이블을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 빨간색 꺾은 선을 클릭해서 데이터 레이블을 위쪽으로 바꾸겠습니다. 시험에서는 위치에 상관없이 데이터 레이블만 있으면 점수를 받습니다. 제목을 넣어주겠습니다. 차트 제목, 차트 위. 제목에 테두리를 클릭해 주시고 홈 탭에 밑줄을 선택해 주겠습니다. 레이아웃에 축 제목, 기본 가로 축 제목에 축 아래 제목을 클릭하겠습니다. 상단에 축 제목, 기본 세로 축 제목, 세로 제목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제목 회전, 세로 제목, 가로 제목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 전 세로 제목으로 하겠습니다. 나머지 지시사항은 기본값을 그대로 쓰면 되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테두리 선을 잡고 표 밑으로 드래그 해주겠습니다.
Alt키를 누르시고 위쪽 선에 눈금선을 맞추시고 왼쪽도 왼쪽 선, 오른쪽 선에 맞춰주겠습니다. 좌우를 맞추실 때는 반드시 Alt키를 눌러서 하셔야 됩니다. 위아래는 딱 맞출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하지만 좌우는 Alt키로 꼭 맞춰주셔야 됩니다. 빈 셀 아무 곳이나 하나 클릭해 주시고 파일, 인쇄, 페이지 설정, 자동 맞춤을 체크해 주시고 여백에서 위쪽을 육을 주겠습니다. 그 다음 가로, 세로, 가운데를 해주시고 확인을 누르겠습니다. 왼쪽으로 조금 치우쳐 있기 때문에 보기를 눌러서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고 파일, 인쇄, 보기 탭을 누르시고 페이지 나누기 미리 보기를 다시 들어오겠습니다. 파란색 경계선을 왼쪽으로 붙여주겠습니다. 다시 파일, 인쇄를 누르시면 좌우의 균형이 완벽하게 맞게 나오게 됩니다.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이상이 없으면 인쇄를 눌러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